거기 좀 위험해. 내가 가보니까 그렇게 안전하진 않아.
아, 그렇지도 않아.
외곽 타고 가. 뭐 또 이 새끼 또 카메라야.
어, 됐다.
아, 이 카메라 중독자 새끼 이거.
<laughs> 아, view 멋있다. 야, 차이가.
차라리 한 차선으로 가. 비 오는 날 이렇게 세를 버리면 안 돼.
야, 그.
느리게 하고 있잖아.
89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이거. 아, 지금 130 같은데.
아, 근데 <laughs> 야, 승차감도 되게 안 좋아. 왜 이렇게 흔들리냐?
아니 흔들리고 또 좌우 왔다.
아, 좀 불안하긴 하다, 근데.
내려. 간단해.
하.
<laughs> 미친 새끼. 지원아, 내가 그랬으면 미안하다. 근데 그거 헤지스 아니지?
헤지스?
어.
헤지스야, 씨발 뒤질래?
맞잖아. 아니, 나 지금 현아이랑 같이 있는. 고마워 지연아, 밥 살게. 안녕. 아니, 현아이, 지원이 필요한 거 있잖아.
봐봐. <laughs> 봐봐.
사가는 게 낫지 않냐?
뭐 필요한 게 뭐가 있어?
뭐야?
딸기.
나 술 가지고 온 줄 알았어.
야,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해.
아니야.
아, 욕하려나?
야, 근데 이거 시원하게 먹어. 시원하네. 괜찮네.
야, 이거 하자.
야, 콜?
근데 너무 비싸.
얼만데?
3만원.
어?
7만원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여행 가는 것 같다.
8만원?
야,
이거 새끼야.
근데 너 머리 누가 잘라줬냐?
나?
어.
서희.
민달팽이 같아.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미야, 너 뒷모습 봐봐.
아, 안 똑같아.
<laughs>
기분 나빠. 어이! 야, 어떻게 해야 돼?
저 웬 캔디바가 서 있냐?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니 뭐 많아.
그 이벤트 타임이겠지.
야, 여기 사우나 있냐?
사우나는 없을걸? 뭐 골프장이나 그런 거 있거든?
아, 어려워.
아버님 좋아하시겠네?
찍히겠지?
아니 그거 있잖아, 뚜껑 따는 거 해놔.
아, <laughs> 씨.
에이, 너 귀엽네.
군사령관이야, 거의.
멸치 이때가 더 살이 많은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가.
벌써?
욕하고 가.
오는데 좀 걸렸는데.
와, 씨.
이거 그냥 저기 할 것 같은데?
이게 기계 아니야?
응. 별게 다 있네.
아, 근데 이거 멋있긴 하다.
그니까. 그래서.
우와, 멋있다.
오.
야. 아, 역시. 빡세네.
아,
너 어떻게든 안 흘리려고요. <laughs> 흘리면 안 될까봐.
어.
야야, 거품 뭐냐?
야, 이거.
아니, 거품 좀 빼야 되나 보다, 생맥처럼. 아이, 아니.
야, 그거
아니. 이거 많아가지고 피자랑 케이크랑.
아, 이것도 충분히 많은 것 같습니다.
충분히, 아니, 번데기 좋아하면 해주려고.
근데 이 집들이 되게 고급지네요.
어?
근데 약간 아니, 그
집이 고급져요. 0.5m.
아,
거품은 얼마?
요즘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아, 그래?
네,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 아니, 뭐, 아니, 그건 아닌데.
남배우.
아니.
<laughs> 남매요.
여기는 요리사.
아,
이게
초밥 만드는 거거든요.
아, 그래?
나중에 한번 모셔가지고.
그래, 광화문에도 하는데,
아니, 언제든지 뭐.
어디, 광화문?
네.
네네.
어, 초밥집회?
예.
일식집이에요, 일식집.
일식집?
직급도 차장.
아, 어디?
<laughs>
저기를 좀 알려줘.
아, 지원이가 몇 번 와가지고, 네.
알아? 아, 어?
두 번이 나왔잖아.
야,
야, 근데 이거 따르기 쉽지 않네.
광화문 청계천 쪽 그 앞에.
우리 황 차장 맥주도 잘 따라해.
아, 그럼 아니, 그쪽에 갈 일 있으면 가면 좋지.
네, 그쪽에 갈 일 있으면 이제 가면 되죠.
그렇지, 어, 어.
야, 이게 뭐야?
응? 이거 잘 못 쓰지 얼마 됐냐?
나 이거 잘 몰라.
산지 얼마 됐어?
이거 한 두 달 됐나?
많이 오래됐네.
근데 두 달 하고도 안 썼어. 엄빈이 초 한 번 불자. 생일인데.
갖고 왔는 라이터.
어,
이거 저 불 켜는 거
이렇게 하면 되지.
어디 있는데.
엄마 아니야.
나 이런 초 처음 본다.
그러게, 이렇게 하는 거야? 미안하다.
그럼 내가 꼭 전달해줄게.
이거 눕혀졌잖아.
네, 어디? 아, 눕히셨어요?
이거.
이쁘다.
일부러 생했던 것 같아. 아니야, 설마 내가.
그걸 또 핸드폰 어디 갔냐?
꺼야지, 그럼.
야, 창희야, 너가 핸드폰 좀 찍어.
잠깐만.
이것도 꺼야지 되잖아.
아, 어머니, 아,
아유, 오늘 감사합니다. 너무 이쁜데요?
오, 좋은데?
그래, 해봐.
생일 느낌 나네.
그러게.
이건 엄지만 찍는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다 여기 보고 해?
사랑하는 조엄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생일 축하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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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양치했어?
네.
밥 먹고 왔어.
했는데, 먹긴 했는데.
물도
맛있게 먹자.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콜라 드릴까요? 아니면 막주 드시? 비어?
콜라 이거 먹으면 좋으니까.
네, 시원해.
야, 맞다. 엄미야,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그 지난, 아니, 그 지난 창익이도 선물 준비했어.
왜 그래? 부담스럽게.
아, 진짜로?
그럼,
뭐야?
어디서 갑자기 급조해서 갖고 왔나 본데?
이거는 엄빈이 거.
어?
왜 중간에서 주지? <laughs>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오, 시계!
신기한데?
이건 창익이 거.
오, 너무 예쁘다.
괜찮지?
뭐야 이게? <laughs>
<laughs> 아, 귀엽더라고. 즉흥으로 샀는데, 나무가, 너가 나무 좋아해서 샀어, 그냥.
아유, 야, 고마워. 아, 고마워.
근데 내 거 갑자기 샀냐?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사실은 안 했었어.
뭐야 이거? 뭔데?
응, 창익이도 생일이야?
블루투스 스피커.
아, 저는 지났어요.
아,
고맙다.
그래.
응?
나 축하 안 했어, 뼈.
아니 왜냐면은 얘가 축하를 안 해주고 한 2주 뒤에 또 친구 생일이 있는데 그
아까도 그 얘기 하더라고.
응.
친구 생일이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괘씸해가지고.
아, 축하를 아예 안 했어?
응.
아니, 내가, 나 한 줄 알았는데 기억이 없어.
아, 우리 단톡방에다가 대화도 했는데 <laughs> 말 한마디 없더라고.
<laughs> 그것도 안 했어. 바빴나 보지.
그래.
기억이 없어. 아, 시원해. 피자.
응, 생일 축하한다.
응.
야, 생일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강화.
나는 또 단순한데 얘는 이거 마시면서 왜 어울리는 거 보면 참 신기해 죽겠다.
아니 이렇게 잘 어울려가지고 근데.
근데 그림만 보면 흑맥주 같기도 해서.
<laughs> 어, 괜찮아. 야, 콜라만 주면 되겠다. <laughs>
이건 먹어봐. 맛있을라?
희성이가 사온 거야? 만든 거야?
만든 거야? 의뢰했대.
아, 지금 희성이 간 거야?
의뢰.
의뢰.
나도 정말 의뢰.
근데 이거 먹을 사람 내가 집에서 안 먹을 것 같아. 어머니 머핀 좋아하세요?
아, 별로.
어, 안 좋아하세요? <laughs> 잘 어울린다. 짱구 건가?
내가 철충을 잘 어울려.
아니, 그때 귀여워가지고 샀어. 너 블루투스 스피커 없지?
한밤중 바닷가 팔베개 해주다 팔이 저려온다. 생각을 멈춘다. 저 멀리 보다가 날 바라보다가 한숨을
지금도 귀엽네.
아, 귀엽긴 해.
쉬다가 하늘을 보다가
두 개 넣고 10번에 두 개 넣고 그래서 써 이러면서. 근데 급식장 그런 맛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 그거 생각하고 했는데.
재밌었지. 고을 때 진짜 재밌었어.
맞아.
그러네, 맞아, 맞아.
지금 자기 사람들 캔슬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그냥
자꾸 봉기되지.
아니, 나 나오나 안 나오나.
가는 건 가는데 그
너 나오지 않아?
아니, 나 빼고 있단
식비 때문에 그래.
아니, 안 나오네.
말이야. 아니, 빼고 있단 말이야.
기본 그걸 채워야 되는데 사람이 많이 안
네.
미안하다.
오면 안 와도 돈을 내.
이제 끌래.
그렇지, 음식물 존나 많아.
아, 정말 짜증나.
몇 장씩 뽑아 처음에?
여러 장씩 뽑는 거야.
14. 이렇게 두 개 있을
그쵸?
응.
빨리빨리 말해.
말했잖아, 병신아.
욕은 하지 말고.
병신.
아, 뽑아.
죽었어. 다 나왔어. 국물이 너무 많아. 다 최대한이야 이게. 특별 다양하고. 고춧가루 없나? 청양고추 그래도 있으면 좋다니까. 고춧가루 없어?
나 몰라.
이거 다 푸하고 나서 주던 거는 뭐냐?
예.
어떻게 해봐야 돼?
이 새끼 딱 봐도 진짜 서비스 새끼인데.
자리 없냐? 침대 가야 되나? 아니야. 야, 왕이 되겠냐?
응?
되지 마. 줘?
응. 어, 영화관 같아.
꺼져가 좀.
뜨거운 바람이.
자리 존나 많이 쓰는 새끼.
진짜 매번.
아, 눈 안 보여. <laughs>
안 보여서.
이 와중에 형님인가? <laughs> 아니, 지금 눈을 찍어.
천천히
아니, 나도 쳐다보지 말고. 들리잖아. 감독을 해 차라리.
생각 중이야. 아우.
아,
컨셉 잘 잡았어.
어려운
아, 내 밥 먹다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내 실화야?
몰라. 뭐가?
어? 신발이.
너는 안 가?
<laughs> 무슨 마중 나오는 것처럼 하고 있어.
우리 가?
가는 거지 뭐. 가면 주차된 거 보니까. 바이바이, 조심하고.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아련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제 나가.
이제 나가자.
진짜 크다.
태권브이 여기 카페거든 우리는.
아, 기분 좋다. 각자 자신들의 얼굴 한번 보세요. 멸치씨? 잘생겼는데. 황 사장. <laughs> 조주임.
아니라고, 대리라고.
아, 조대리.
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밤하늘의 별빛을 닮은 너의 눈빛, 수줍던 소녀로 널 기억하는데 그럼 넌 어떻게 지내고 있니? 남편은 벌이가 괜찮니? 자나깨나 독심만 고집하던 네가 나보다 먼저 시집갔을 줄이야. 어머나 세상에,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멸치만 마스크 안 하고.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것.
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잘 있어. 여기로 들어와.
나 나오네?
어.
왜 저기 여기 여기?
영빈 여기 앉아. 여기네.
여기 그거 물기인데? 괜찮다, 이거. 뷰가 이뻐 보인다.
아주 재미있었다. 내가 보여줄게.
부동산 PD의
아르르.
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것.